백자죠, 백자. 백자의 황금 포도가 열렸습니다. 자, 백자 황금 포도문 항아리죠. 네, 백자 황금 포도문 항. 자, 요 작품은요. 자, 밑에 이렇게 낙관이 찍혀 있고, 그리고 이분은 특이하게 이 항아리 안에다가, 이 내부에다가 본인의 이 아호를 찍어 놓습니다. 자, 보시면요. 이 안에 다나라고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. 자, 이분은 여주 명장이십니다. 여주 도예 명장 박광천, 다나 박광천 명장의 백자 금포도문 항아리. 자, 요 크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요게, 아, 기가 막혀요. 포도가 약 32cm가량 나오죠? 자, 항아리니까 역시 폭도 32cm가량 나옵니다. 그런데 저는 이 작품을 처음에 딱 봤을 때 이 금포도문이 전사인 줄 알았어요. 판박이를 찍은 건 줄 알았어요. 근데 찍은 게 아니라 이걸 다 일일이 직접 금분으로 이렇게 그린 겁니다. 그림 솜씨가 보통이 넘어요. 이분이 뭐 원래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하셨던 분이라서 그림 솜씨가 기가 막히십니다. 더군다나 이 맑고 깨끗한 이 멋진 백자 항아리에 금포도문을 이렇게 넣어놓으니까 정말 귀해 보이죠? 자, 여주명장. 지난 12월 첫째 주에 KBS 인간극장에도 오부작으로 출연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분의 그 도예 생활에 대해서 쭉 TV를 통해서 이제 이미 방송에 대해서 보신 분들은 뭐 여주 도자기 명장 다나 박광천 하시면 아, 그분 그러면서 이제 아실 겁니다. 기가 막히신 분이에요. 이분이 그린 그 도자기에 그려놓은 매화에 실제 꽃인 줄 알고 나비가 날아서 앉았어요. 그게 아마 TV 보신 분들은 그 영상도 있는데 그 정도로 그림 솜씨가 뛰어나신 분입니다. 그리고 그 자연 야생화를 도자기에 그리는 방법을 책을 내셔갖고 후진 양성에도 이제 그 앞으로 이제 도자기를 배우고 하는 사람들도 교본으로 삼을 수 있도록 책도 내셨고, 자, 여주 도예 명장 다나 박광천 명장의 백자 금포도문 항아리. 자, 저희 행주산성 경매장에 있습니다.